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칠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이스라엘을 저주하고자 하는 발락의 의지는 참으로 집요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연약한 고리만을 보여주며 발람에게 저주를 요청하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의 뜻만이 더욱 두드러질 뿐입니다. 그럼에도 발락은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 시도를 합니다. 이번에는 브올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곳으로 발람을 인도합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저주의 신탁이 내려지기만을 간절히 바라지만 부질없는 짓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 발락의 세 번째 신탁 시도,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이 절 하나님의 영이 발람에게 임함, 이십사 장 삼 절부터 구 절 발람의 세 번째 축복. 오늘 본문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사 장 구 절까지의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네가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하고 발락이 발람을 인도하여 광야가 내다 보이는 브올산 꼭대기에 이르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일곱 제단을 쌓고 거기 숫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소서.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행하여 각 제단에 숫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민수기 이십사 장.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친 것을 보는데 그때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그 물통에서는 물이 넘치겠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 힘이 들소와 같도다. 그의 적국을 삼키고 그들의 뼈를 꺾으며 화살로 쏘아 꿰뚫으리로다.
꿇어앉고 누움이 숫사자와 같고 암사자와도 같으니 일으킬 자가 누구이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으리로다.
두 번째 축복 장면에서 발락이 상당히 화가 난 상태로 끝났기 때문에 비평학자들 사이에서는 원래 발람 이야기가 두 번째로 끝나고 세 번째는 새로운 문서에 해당된다고 주장하지만 발락과 발람 이야기 전체는 세 번 반복되는 이야기 구조를 뚜렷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 번째가 추가된 것이 아니라 원래부터 의도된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발람이 전한 세 번째 축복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전달하고자 하시는 축복의 내용에 연결되었기 때문에 내용의 발전 관점에서도 세 번째 이야기는 추가된 것이 아니라 완성되어 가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자신을 속이는 발락. 이스라엘을 저주하고자 하는 발락의 의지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자신에게 그 저주가 임할 때까지는 포기하지 않는 완악한 왕입니다. 신탁을 받는 장소를 바알의 본거지인 브올산으로 바꿉니다. 바알이 하나님의 결정에 영향을 미치게 하려는 시도지만 그는 하나님도 몰랐고 바알도 몰랐습니다. 그는 사실상 자기 신념과 갈망에 속아서 실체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신앙은 신의 뜻대로 움직이는 것인데 그는 신을 움직이려는 불신앙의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신앙이 진보하는 발람. 발락의 저주 요청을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과정에 참여하면서 발람이 변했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이제 발락을 통해 권세와 부를 얻고자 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더는 사술이나 점술을 쓰지 않고 이스라엘을 상대합니다. 그러자 비로소 선지자들처럼 하나님의 영이 발람에게 내립니다. 축복의 말씀을 기계적으로 전달하는데 그쳤던 발람이 진심을 담은 축복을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예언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축복의 대변자 발람. 발락에게 저주의 사주를 받은 발람이 이제 하나님의 선지자가 되어 하나님의 축복을 이스라엘에게 선포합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이제 광야의 사람 이스라엘은 약속하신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 기름지고 풍성한 삶을 누릴 것입니다. 작지만 아무도 넘볼 수 없는 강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출애굽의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셔서 들소같이 강한 나라, 사자처럼 편안히 안식을 누리는 나라로 삼으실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대로 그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복을 내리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받은 백성입니다. 축복된 삶을 사십시오. 악을 떠나고 의를 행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 때에 축복은 계속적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샬롬.